좋아요. 이대로 한번 가볼게요. 우리 신랑한테 한번 보여주시고 신부 한번 볼까요? 신부 쪽으로 시선. 좋아요. 눈 한번 마주 보셨다가 신부님만. 자, 신랑님 아까 보셨. 자연스럽게. 양손으로도 한번. 아버님 표정 좋으세요. 하나, 둘. 자, 우리 밝게 밝게 웃어주세요. 자, 좋아요. 신부님 이쪽 향해서. <laughs> 좋아요. 그렇죠. 자, 쭉. 아, 좋아요.
이 시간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대의 아름다운 미소가 설레게 하였고 살아간다는 것이 참으로 행복한 일임을 알게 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것에서 나는 참다운 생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을 것이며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당신이 날 믿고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이 다가올지라도 언제나 안길 수 있는 당신의 안식처가 되어 늘 당신 뒤에 서 있겠습니다. 당신을 영원히 사랑하고 당신만을 위하며 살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5년 2월 22일 신랑 최재훈.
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시간뿐만 아니라 힘들고 지쳐 아플 때도 언제나 나의 곁에서 사랑으로 굳게 지켜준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아파하며 두 손 마주잡고 있던 날들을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하나가 된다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알기에 어떠한 경우라도 지혜와 현명함으로 당신의 뜻을 존중하며 신뢰하는 마음으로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5년 2월 22일 신부 이진실.
이제 신랑 최재훈 군과 신부 이진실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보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5년 2월 22일 사회자 장지우.